하나, 둘, 셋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간호학과엔 공모전이 딱이야.
딱이야.
간공딱 회장 이반석입니다.
부회장 손영훈입니다.
네, 이제 또 12월이네요. 이제 세월이 참 빠릅니다.
네, 그러니까요.
간공딱을 시작한 지도 이제 또 1년이 다 돼가네요.
아, 벌써 그렇게 됐나요?
네. <laughs> 최근에 또 월간공딱 찍은 지 좀 됐잖아요, 우리.
아, 그렇죠. 지금 적응이 잘 안 돼요.
그러니까요. 조금 허전하지 않나요, 여러분?
저희가 지금 앞에 뭔가가 없어졌는데
예.
보여드려야 되나요? 이렇게 이런 말 할 거면?
사실 뭐 조금 내가 생색을 내고 싶긴 해. <laughs> 예.
내 자. 아, 네, 그럼.
내가? <laughs> 예, 제가 또 간공딱에 컴퓨터를 기부해가지고, 야, 컴퓨터 기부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.
아, 그렇죠. 이게 다 직접 들고 올라와서 설치까지 하고
그러니까요. 따라라라다 따라라라라. 컴퓨터 너무 좋습니다.
좀 빠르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이제 편집하고 그런 거, 동아리에 컴퓨터 있는 동아리가 어디 있습니까?
아, 저는 진짜 처음 봤습니다.
제발 이 컴퓨터가 오래 가길.
이제 저희 게임 깔면 되나요?
절대 안 돼요. 네, 저희도 이제 뭐 간느 영화제를 저희가 했잖아요.
아, 그렇죠. 저번 달에 성황리에 영화제를 마쳤습니다.
네. 네. 네, 이미 영상은 벌써 다 올라가 있고
네.
반응이 뭐 하나도 없을 줄 알았는데
아, 그러니까요. 호응이 괜찮더라고요.
호응이 되게 좋더라고요. 간호학과엔 공모전이 딱이야! 그리고 또 우리 지도 교수님인 이강 교수님께서 지원금을 또, 그러니까요.
아, 이게 또 언급 안 할 수가 없죠. 아, 지원금을 주셔가지고 또 뒤풀이 이런 것도 이렇게 애정을 가지고 해주시는 분이,
우리 교수님 그러니까 애정을 가지고 해주시는 교수님이 잘 없거든요, 동아리에.
아, 일단 이 자리를 빌어서 또 한번 감사의 말씀을.
네, 그러면 그 감사 편지 한번 쓸까요? 교수님, 간느 영화제에서는 못 뵀지만 제가 항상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십시오, 교수님. 그리고 이번에 시험은 아마 망쳤지만 성적 좀 잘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, 교수님.
적은 건 없을 겁니다. <laughs>
교수님 다음 간느 영화제에서는 꼭 참석을 해주셨으면 좋겠고.
너무 많은 걸 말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면 참석이 아니면 이번이면 또. <laughs> 이거.
<laughs> 지원금 한다가.
<laughs> 이거 아니죠, 이거 아니죠.
네.
예, 아무튼 예, 예.
네, 편지 한번 쓰시죠.
감사드립니다. 네.
<laughs> 아, 끝인가요?
아, 예, 끝났습니다.
아, 네.
예.
간느 영화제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왔잖아요.
아, 그렇죠.
네, 저희는 사실 간공딱밖에 안 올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되게 많은 사람들이 와주셔가지고
그러니까요. 근데 또 이게 그 영상의 어떤 퀄리티가 조금 부끄럽지 않을 정도로 나와가지고 예.
네, 나쁘진 않았어요. 네.
그래서 좀 더 재미도 있고 반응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간느 영화제 작품 중에서는 뭐가 제일 좋으셨어요?
저 아무래도 뭐 학교 <laughs> 일단 가장 잘 만들어졌다고 생각되는 거는 버스타 버스타.
<laughs> 아, 버스타 버스타, 그렇죠.
네, 그거는 좀 연기도 연기지만 일단 내용 자체 구성이 너무 훌륭했던.
저는 학교가 제일 좋았다고 생각합니다. 호러 무비인데 너무 웃겼어요.
네. <laughs> 이게 장르의 벽을 깼다.
그게 제일 좋았어요. 네. 네.
<laughs>
맨 마지막에 손 이렇게 딱 잡는 그 장면에서 또 놀라더라고요. 저는 안 놀랄 줄 아는데.
아, 근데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
비밀? 네.
아, 예, 비밀.
신혜가 연기를 진짜 잘하더라고요.
아, 그러니까 이 연기 쪽으로 이제 좀 두각을 나타내서 좀 깜짝 놀랐어요.
그러니까 1년 동안 근데 정말 잘 굴린 것 같습니다.
잘 굴러갔어요.
그러니까.
아, 그럼 이제 진짜 몇 번 안 남은 거네.
아, 그렇죠.
<laughs>
이번 1년 동안 또 간느 영화제 준비한다고 우리 회장님 수고 너무 많으셨습니다.
아, 원장님, 네, 고생하셨습니다.
그러면 이만 저희는 이제 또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구독과 부탁드려요.
좋아요.
안녕.
안녕.